백사십사 편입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사 편 일 절에서 십오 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여호와여, 주의 하늘을 드리우고 강림하시며 산들에 접촉하사 연기를 내게 하소서. 위에서부터 주의 손을 펴사 나를 큰 물과 이방인의 손에서 구하여 건지소서. 하나님이여, 내게 내가 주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열 줄 비파로 주를 찬양하리이다. 이방인의 손에서 나를 구하여 건지소서. 그들의 입은 거짓을 말하며 그 오른손은 거짓의 오른손이니이다. 우리의 곳간에는 백옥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다 같이 읽겠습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아멘. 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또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한 주를 살아갈 수 있는 새 힘을 주시리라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보는 이 시편 백사십사 편은 다윗이 이 왕으로서 어떤 국가적인 위기나 전쟁을 앞두고 불렀던 노래입니다. 단순히 어떤 개인의 안위를만을 위한 노래가 아니었습니다. 이 왕과 이 백성 전체의 구원과 번영을 위해서, 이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했던 그런 노래입니다.
그러니 이 노래의 핵심은 그거죠. 진정한 평화, 진정한 일상의 복은 우리의 힘이 아니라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것이라는 것. 그것을 다윗은 노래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시편 백사십사 편을 보면서 우리가 붙들어야 될 핵심 메시지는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진짜 복은요, 풍성한 환경이 아니라 그 환경을 주시는 그 여호와 하나님, 그 여호와가 내 하나님이 되는 것. 여러분, 그것이 진짜 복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어, 우리가 살면서 수많은 복을 구하잖아요. 하는 일이 잘 되게 해주십시오. 자녀가 잘 되게 해주십시오. 창고가 가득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것은 모든 사람들의 공통된 기도의 제목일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의 십이 절과 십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다윗도 똑같은 복을 말합니다. 아들들은 장성한 나무 같고 딸들은 궁정의 기둥 같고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고 거리에는 슬피 우는 소리가 없는 삶. 여러분, 얼마나 멋진 인생입니까? 복받은 인생이겠습니까? 다윗은 이렇게 이것을 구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다윗도요, 이 풍요로움을 말한 뒤에 십오 절에 아주 놀라운 결론을 내리죠. 십오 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러한 백성은 복이 있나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는 백성은 복이 있도다. 여러분, 다윗은 곳간이 가득 차서 복이 있다고 끝내지, 않, 끝내지 않습니다. 왜, 왜 그렇습니까? 이것이 목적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그는 이러한 놀라운 복을 통하여 더 본질적인 복으로 나아갔던 것입니다. 그 본질적인 복이 이 모든 복을 허락해 주신 여호와가 내 하나님이 것이, 내 하나님이다. 이것이 진짜 복이다. 그렇게 결론 짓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의 신앙의 결론도 다윗과 같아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왜 그렇, 그렇다면 왜 다윗은 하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고 이렇게 고백했겠습니까? 여러분, 일 절과 이 절을 한번 보십시오. 다윗은요, 산전수전, 공중전을 다 겪은, 어떻게 보면 모든 것을 다 겪은 여러분 전쟁의 영웅입니다. 근데 그는 내가 싸움을 잘해서 이겼다라고 절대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일 절 한번 보십시오. 나의 반석이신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그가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며 손가락을 가르쳐 전쟁하게 하시는도다.
다윗은 알았어요. 내 인생의 전쟁터에서 나를 훈련시키시고 내 손을 붙잡아 이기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셨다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경험했잖아요. 다윗이 이 물맷, 물맷돌을 돌려서 이 골리앗을 쓰러뜨릴 때, 물론 다윗의 손으로 그 물맷돌을 돌려서 던졌습니다. 그런데 그 돌이 골리앗에 맞아서 골리앗을 쓰러지게 한 것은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 손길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다윗은 믿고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온 것, 여러분 내 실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그때그때마다 지혜를 주셨습니다. 피할 길을 주셨고 내 손을 가르쳐 일하게 하셨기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요새이시고 산성이시고 피난처이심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반면에 하나님이 도우시지 않는 인간은 어떤 존재입니까? 여러분, 삼 절과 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여, 사람이 무엇이기에 주께서 그를 알아주시며 인생이 무엇이기에 그를 생각하시나이까? 사람은 헛것 같고 그의 날은 지나가는 그림자 같으니이다. 여러분, 여기서 헛것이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헤벨이라는 뜻입니다. 이 내쉬는 숨이죠. 후, 후, 이 숨과 같다는 겁니다. 여러분, 겨울철에 우리가 밖에서 호라고 부르, 호하고 부르면 하얀 입김이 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입김이 금방 사라집니다. 우리 인생이 그렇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붙들어 주시지 않으시면 우리는 한순간에 사라지는 안개와도 같다는 거예요. 아무리 곳간에 곡식이 가득해도 그림자 같은 인생이 끝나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깨달은 거예요. 아, 눈에 보이는 재물이나 이 군사력이 나를 지키는 것이 아니구나. 영원하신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주시는 것, 그것이 유일한 안전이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본문 십이 절에서 십사 절에 나오는 이 자녀에 대한 복, 이 물, 물질에 대한 복, 이 평안의 복, 하나님이 주시는 선물입니다. 우리는 그 선물을 감사히 누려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 놀라운 선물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가득하시길 축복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이것이 목적이 되어서는 안 돼요. 여기에서 멈추어서는 안 됩니다.
선물보다 더 귀한 선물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만나야 합니다. 그 하나님이 우리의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의 인생에 기다림의 시간을 주신 그 목적, 그것은 우리 기다리는 그것을 얻는 것이 아니라 그 기다림 가운데 그 모든 것을 허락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목적인 줄 믿습니다. 선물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조건이 채워져야 행복하다 하지만 돈이 좀 더 있고 우리 몸이 좀 더 건강하면 행복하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아니다. 조건이 좀 부족하더라도, 지금 전쟁터 한복판에 있더라도 만군의 여호와가 너희 하나님이라면 너는 이미 모든 것을 다 가진 자라고 하나님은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말해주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에 어떤 문제를 만나시더라도 여러분 이 십오 절의 말씀을 꼭 붙드시고 결단하시길 소망합니다. 이 말씀만 붙든다면 여러분 우리는 어떤 환경 속에도 승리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상황은 어렵더라도 하지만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가 내 아버지시니 나는 복된 사람이다. 이 고백이 우리의 가정을 지키고 우리의 일터를 지키고 우리의 삶을 지키는 능력의 요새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전쟁터와도 같은 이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힘과 나의 경험을 의지하지 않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이 내 손을 가르쳐 주시고 나의 요새와 방패가 되어 주시옵소서. 주님, 보이는 환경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그 모든 것 위에 계시는 분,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며 만족하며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